자, 우리 맨틀 투자자님들 반갑습니다. 기범입니다. 자, 맨틀 얼마 전에 기범이가 영상을 좀 찍어드렸어요. 자, 찍어드렸던 날짜를 보시게 되면 자, 4월 3일이요. 자, 이틀 전에 좀 찍어드렸습니다. 어디서? 자, 요 구간에서 찍어드리면서 자, 어떤 시나리오를 말씀드렸어요. 지금 이 가격대를 지지해주고 있는 거는 누구다? 세력이다. 세력이 정확하게 가격을 지지를 해주고 있기 때문에 자, 얘네들이 매집을 마치게 되면 바로 상승이 나올 수 있는 가능성 굉장히 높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자, 첫 번째 나왔던 거래량, 매집의 거래가 나와줬고 상장하자마자 대량 거래 이후에 거래량이 점차적으로 줄어드는 패턴은 뭐라고 말씀드렸죠? 앞전에 있었던 물량을 꽉 쥐고 있다. 세력들이 쥐고 있기 때문에 이 다음에 나오는 가격 조정에서 얘네들은 분명히 윗꼬리와 아랫꼬리를 통해서 적정 가격, 자, 어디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요 라인 구간대, 윗꼬리를 받았던 라인 구간대를 지지해준 다음에 그 다음에 추가적인 상승을 만들어낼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자, 지난 영상 한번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4월 3일날 기범이가 자, 돈이 되는 코인에서 찍어드렸던 내용, 자, 정확하게 요 캔들이 나올 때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자, 이제는 상승 신호가 어느 정도 잡혀가고 있기 때문에 자, 타점을 말씀을 드리겠다라고 했습니다. 자, 살짝 좀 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어디까지 빠진다? 기술적으로 절반까지 밀려내려가는 게 보통의 흐름이에요. 윗꼬리를 달았던 구간대 연결을 해보시게 되면 요 구간을 기준선으로 해서 위아래로 계속해서 주가가 움직여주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게 정확하게 세력이 들어온 캔들이에요. 세력이 들어오고 나서 그 다음부터는 뭐가 없다? 거래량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주가가 밀려내려가는 것이 아니라 자리를 계속해서 지켜주고 있다는 거예요. 요 구간대를 지속적으로 지켜주고 있다는 건 뭡니까? 누군가가 지금 이 가격에 대해서 지속적으로 조정을 시키고 있다는 거예요. 인위적으로. 돈은 이미 들어온 상태에서 거래량이 없이 지속적으로 움직여주고 있고요. 윗꼬리와 아랫꼬리를 통해서 가격 조정, 박스를 치고 있다는 겁니다. 근데 그게 어디서 나타나고 있다? 단기적으로 고점에서 박스를 치는 형태로 나타나고 있고요. 최근에는 뭐가 나오고 있다? 아랫꼬리를 통해서 자, 다시 한번 추세 자체를 자, 올려놓으려고 하는 흐름들이 나와주고 있다. 자, 그렇다라고 한다면 우리가 지지라인, 중요한 지지라인으로 봐야 되는 이 중심선이 어딥니까? 1800원 구간대. 1800원 구간대 구간이고요. 요 구간에서 밀리지 않고 지속적으로 흐름을 만들어 준다라면 다음에는 뭐가 나오게 된다? 급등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근데 중요한 거, 자, 정확하게 말씀드렸어요. 라인을 지켜주고 있기 때문에 자, 차트는 너무나도 지금 정직하게 말을 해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맨틀 같은 종목은 자, 너무나도 세력의 흐름들이 정확하게 보여졌습니다. 자, 초반에 말씀을 드렸죠. 대량의 거래가 들어왔다는 건 돈이 들어왔고 돈은 누가 만든다? 세력이 만든 것이고 그 이후에는 자리를 지켜줌에도 불구하고 거래량이 줄어들고 있다라는 거. 2차적으로 고가에서 매집을 시키면서 자리를 지켜주고 있기 때문에
정확하게 요 자리를 넘어갔을 때, 자, 요 자리를 넘어갔을 때는 상승이 나와줄 수밖에 없고 장대 양봉이 나오는데 어디까지 나왔어요? 자, 요 구간까지. 윗꼬리를 달았던 구간대까지 소환을 시키는 물량들이 나와줬습니다. 거래량과 함께. 자, 이 말이 무슨 뜻이에요? 자, 매집이 이제는 완료가 됐고 요 구간에서 고가 매집이 완료가 됐고 이제는 들어올릴 준비가 됐다라는 거예요. 자, 요 구간까지 어떻게 했다? 자, 물량 소화를 마쳤다라는 거야. 초반에 상장 초기에 나왔던 요 윗꼬리 구간까지 물량 소화를 마쳤고요. 그 다음에 어떤 캔들이 나온다? 정확하게 자, 지금 진행되고 있는 캔들은 단봉으로 이제는 위에 구간에는 매물대가 없단 말이에요. 자, 상장한 지 얼마 안 된 종목이기 때문에 자, 가격 형성이 안 된 상태에서 전고점을 넘어버렸기 때문에 위에는 이제는 매물 자체가 없다라는 거. 매물이 없다라는 건 앞전에 잡아놨던 이러한 거래들을 통해서 추가 폭등을 시킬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인위적으로 추가 폭등을 시키는 과정에서 자, 개미들이 따라붙어요. 요구한 개미들이 많이 따라붙기 때문에 분명하게 한번 밑으로 친 다음에 올릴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예요. 밑으로 매물 소화시키고 나서 어느 정도 손절 물량을 받은 다음에 올려줄 수 있고요. 자, 세력의 마음이에요. 1번, 2번 시나리오, 1번, 2번 시나리오 말씀을 드리는데 1번 바로, 자, 바로 물량 소화를 하고 올리는 거. 그 다음에 개미들을 털고 나서 올리는 거. 중요한 거는 우리 투자자님들께서 아셔야 될 거. 맨틀은 지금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는 추세로 돌아섰다라는 거예요. 추세를 잘 보셔야 됩니다. 제가 이틀 전에 영상에서도 추세에 대해서 지속적으로 말씀을 드렸죠. 여기를 지지해주는 거는 개미가 아니라 세력이다. 그렇기 때문에 요 구간대를 들어 올렸을 때 정확하게 추세 라인을 치면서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예요. 추세 라인을 소화시키면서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자, 아직까지도 이 타점들, 자, 늦지 않았습니다. 기범이가 이틀 전에 영상 찍어드렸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종목들은 우리 투자자님들께서 좀 신중하게 지켜보셔야 돼요. 좋은 종목만 말씀을 드리고 상승할 수 있는 종목만 말씀을 드리고요. 정말로 위험했던 종목들은 제가 도움을 드리고 자, 대응을 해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찍는 거기 때문에 자, 맨틀 같은 경우는 상승이 충분하다라고 이미 영상을 찍어드렸고 제 말대로 어떻게 나왔다? 자, 폭등이 나와주고 있는 상태. 자, 이 상태에서 따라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그 다음 타점이 중요해요. 그 다음 타점에 대해서 기범이가 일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010-7696-2715번. 자, 010-7696-2715번으로 자, 종목명 맨틀. 자, 맨틀. 이미 시세가 나온 종목들, 고가를 찍고 있는 종목보다 어떤 종목을 공략해야 된다? 바닥 구간에서. 바닥 구간에서 세력들이 매집을 마치고 본격적으로 들어올리려고 하는 이러한 종목들을 공략하셔야 돼요. 아시겠죠? 이미 오른 종목들 말고 뭐다? 바닥 구간에서 오를 수 있는 종목들 공략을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 중에 하나가 맨틀이고요. 추가적으로 기범이가 오를 수 있는 종목들 계속해서 자, 언급을 드리도록 할 테니까 좋아요, 구독 우리 투자자님들께서 눌러주셔서 힘을 좀 보태주시고요. 자, 파이팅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말씀을 드렸던 대로 상승이 나와줬고 지금 가장 중요한 라인 구간대 요 구간이에요. 지지라인 윗꼬리를 받았던 자, 최상단 구간에서 다시 한번 매물 소화가 이어지고 있다. 요러한 흐름대로. 그렇다라고 하면 이번에도 정확하게 흐름 소화를 마치고 어떤 패턴 나온다? 상승하는 패턴. 자, 요러한 그림이 나올 때까지 정확한 타점들 좀 말씀을 드릴 거니까요. 010-7696-2715번. 자, 기범이 개인 번호죠. 기범이 개인 번호로 맨틀. 자, 종목명을 적어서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2024년 텐배거 코인입니다. 자, 10배 이상의 상승을 볼 수 있는 바닥 구간에서 매집을 마치고 이제 본격적으로 폭등이 나올 수밖에 없는 코인. 자, 기범이가 무려 6개월 이상을 지속적으로 모니터링을 하면서 자, 우리 투자자님들께 이제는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판단을 내리고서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요 땡땡땡땡 코인, 다른 거는 몰라도 요거만큼은 반드시 좀 매집을 해두셔야 된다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상단에 010-7696-2715번. 자, 기범이 개인 번호로 뭐라고요? 매집. 자, 매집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게 되면은 자, 기범이가 요 선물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가 하나도 없더라도 투자금이 없더라도 자, 요 종목 진짜로 가는지에 대해서 한번 여부를 지켜보셔라. 자, 투자금이 내가 여력이 있다라고 하시면 어떻게 하셔야 된다? 매집을 반드시 해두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폭등을 좀 앞두고 있습니다. 보시게 되면 자, 추세 자체를 완벽하게 전환을 시켰다라는 거예요. 고점 구간을 연결을 해봤을 때 이제는 어떠한 구간입니까? 자, turnaround를 마치고 정확하게 요 구간대, 정확하게 라인 구간에서 돌려주는 구간에서 뭐가 나왔다? 매집봉이 나왔다라는 거예요. 엄청난 거래량과 거래 대금에도 불구하고 주가가 움직이지 않았다라는 거. 자, 기범이가 우리 주주님들께 항상 말씀드리는 매집봉입니다. 자, 엄청난 거래량에도 주가가 움직이지 않았다라는 건 특정 호가를 누군가가 잡고서 위아래로 흔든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가격을 누군가가 잡고 있기 때문에 위로도 가지 않고 아래로도 가지 않는 이러한 매집봉이 뜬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자, 무려 이러한 거래 대금이 지금 비트코인의 상승 초창기와 거의 맞먹을 정도의 이 거대한 세력들이 매집을 완료를 했다라는 것이고요. 자, 기간 조정이 길면 길수록 바닥 구간에서 기간 조정이 길면 길수록 뭐가 세게 나온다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상승 자체가 수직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다. 매집의 기간이 길면 길수록 상승 자체가 파동이 클 수밖에 없기 때문에
기간 조정을 마치고 나서 바닥권에서 매물들을 소화를 완료를 했고요. 그동안의 하락을 맞으면서 수많은 손절 물량들을 받아서 자, 요 구간에서 손절 물량들을 받고 지속적으로 요 구간에서 한 번 더 손절 물량들을 소화를 시킨 다음에 이제는 요러한 바닥 구간의 매물들을 돌파하기 위해서 자, 이 구간을 탈피하기 위해서 전고점 돌파가 나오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전고점 돌파가 나오게 되면 어떻게 된다? 본격적으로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는데 요러한 구간에서 놓치게 되면, 자, 이 구간에서 놓치게 되면 이 모든 상승들 5배에서 10배가 넘어가는 상승을 먹지 못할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기범이가 지금 상황이 상당히 긴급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반드시 매집을 해놔야 되고, 매집이 끝났을 때, 요러한 구간대에서 매집이 끝났을 때 우리 투자자님들께 말씀드린 구간은 언제예요? 전고점을 돌파시켰을 때 이제부터는 자, 세력들이 이 종목을 들어올리겠다, 이 코인을 들어올리겠다라는 요러한 시그널을 줬을 때 우리 투자자님들께서 반드시 매수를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자, 요러한 타점들을 잡아놨기 때문에 자, 상단에 010-7696-2715번, 자, 기범이 개인 번호로 자, 반드시 매집이라고 보내주셔야 됩니다. 자, 진짜로 가는지 확인을 해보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진짜로 이놈이 실력이 있는 놈인지 없는 놈인지, 자, 코인을 볼 줄 아는 놈인지 아닌 놈인지를 우리 주주님들께서 반드시 투자자님들께서 확인을 해보셔야 된다는 거예요. 자, 이런 코인들을 기범이가 왜 우리 투자자님들께 드린다고 말씀을 드렸습니까? 자, 정확하게 실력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자, 실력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러한 코인들 말씀을 드린다라고 했고요. 반드시 받아가셔서 자, 자금이 있다. 내가 100만 원의 자금이라도, 100만 원의 자금이라도 일부분이라도 태워서 자, 확실한 수익을 보실 수 있도록 좀 도움을 드리도록 할 거니까요. 상단에 010-7696-2715번으로 자, 매집이라고 반드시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매집이라고 보내주셔서 요 땡땡땡땡 기본이가 오픈을 좀 해드리도록 할 거니까 자, 빠르게 보내주시고요. 자, 지금 보시게 되면 요 구간대, 자, 요 구간대 가장 많은 매물들이 쌓여 있었던 구간대를 자, 돌파하기 위한, 정확하게 세력들이 요 자리를 돌파하기 위한 흐름들이 나와줬기 때문에 너무나도 좋은 매수 타이밍입니다. 자, 최적의 매수 타이밍이 나왔기 때문에 자, 요러한 타점들까지 기범이가 전부 다 좀 담아드리도록 할 거예요. 자, 상단에 010-7696-2715번으로 매집이라고 보내셔서 자, 요러한 타점들까지 전부 다 받아가시고요. 추가적으로 자, 물려있는 종목이라든지 내가 정말 분석이 필요한 종목들이 있다라고 하시면 자, 종목명을 적어주셔서 반드시 좀 분석을 받고서 진행을 하셔야 된다는 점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종목명 적어주시고요. 추가적으로 요 땡땡땡땡 코인 모든 분들 반드시 받아가셔서 요 상승, 이번에 오는 대세 상승, 비트코인에 이어서 자, 추가적인
수급들이 지속적으로 쏠려오고 있습니다. 자, 쏠려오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지금 올라와 있는 코인들, 이미 바닥 구간에서 5배, 10배 올라와 있는 코인들이 아니라 이제 상승을 앞두고 있는 상승 초기 국면에 있는 이러한 종목들을 잡아 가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야 큰 수익을 먹을 수가 있기 때문에 자, 반드시 기범이 개인 번호 010-7696-2715번으로 매집이라고 보내셔서 요 코인, 자, 요 코인 반드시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